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브라보 되겠습니다. 자, 오늘 VIP 추천 종목은요, 땡땡 땡땡땡땡 총 6글자인데요. 최근에 조금씩 잡혀가던 코로나가 델타 바이러스라는 이름도 많이 불리고 있는데, 기존 확진자들이 감소세로 바뀌다가 오늘자로 또 2,000명이 넘었죠. 그러면서 지금 델타 바이러스, 거기다가 일반 코로나19 바이러스까지 다시금 좀 확산세로 변모가 되고 있습니다. 강남 현대백화점 손님 계속해서 좀 확진이 나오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어떤 감염자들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서 다시금 수도권 4단계, 그리고 지방까지 이런 정부의 개입이 조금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코로나 확진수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이나 영향을 주는 주식 종목들은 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워낙 급등락이 심하다 보니까 사실 이게 대응하기도 힘들고 어렵죠. 근데 이제 이게 코로나 순환 구조인데요. 이게 이제 코로나라는 질병이 생기면서 사실 새로운 좀 트렌드가 생기고 있긴 합니다. 코로나가 발생이 되고 정부의 행정명령이 생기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수요가 폭발하는 이런 가정 간편식이나 배달 음식 같은 것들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수혜받는 기업들이 생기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런 선순환 구조가 어떤 기업에는 굉장히 큰 매출로 이어진다는 거죠. 이게 여기 설문조사를 토대로 한번 보시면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식사법이 완전히 변화가 되고 있다. 사용자들의 니즈가 아예 바뀌고 있다. 생활 자체가 좀 바뀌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례로 코로나 발생 시에는 진단키트, 마스크, 의약품 관련주들만 요동이 치는데, 사실 그 이후에 영향을 주는 종목들이 생기게 되어 있거든요. 바로 오늘 추천할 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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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MR 코로나19 영향으로 성장의 날개를 단다. 식품 사재기 덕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좀 상승폭이 이어지고 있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작년부터 시작이 됐고요. 올해에는 지금 이 기업에서 바이오 쪽으로 투자도 계속해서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쪽에서도 지금 식품 사업 부분과 거의 동일한 매출액과 거의 동일한 영업이익을 낼 만큼 굉장히 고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차트상으로도요, 최근 잠깐 이렇게 눌리면서 굉장히 좋은 조정 구간의 매수 찬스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연기금의 꾸준한 매수, 연기금뿐만 아니라 금투, 투신 다 들어와 있죠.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돋보이고 20년 대비 매출액 5%, 영업이익 20%, 바이오 분야 지속적인 투자 확대가 되고 있고 미국 시장 내 매출 증대율이 지금도 상승하고 있는 이 종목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자, 위 종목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